어, 이건 스프링인데요. 어, 스프링의 특정 부분을 간격별로 두께를 틀리게 해서 들어가면 파워가 세진다는 기술입니다. 특정한 스프링에 이렇게 두터운 부분을 이쪽으로 넣어주면 이렇게 스프링의 힘이 세지는데요. 이 기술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링식으로 들어가거나 밴딩식으로 들어가도 돼요. 이게 또 스프링 안에 사이즈가 틀린 스프링을 여러 개 넣어서 파워를 어, 공간 대비해서, 면적 대비해서 파워를 세게 하는 기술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어, 스프링을 옆으로 이렇게 유로해 가지고 이렇게 그 충격을 흡수해주는 스프링 장치인데요. 이것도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어, 스프링에다가도 유리석영 코팅 제사랑 유리막고 눌러서 제작 여러 개 코팅 구조를 줍니다. 음, 그 다음에 판 스프링 같은 것도 이게 가렸다 기존에 만들어진 제품으로 금속 구조, 그전에 만들어진 가로 세로로 뭐 이렇게, 이렇게 모양은 알아서 하십시오. 이렇게 넣어주고 알갱이를 동그란 거는 이렇게 날개 넣고, 그 다음에 딱 압착 방식으로 하면 파워가 세지는데요. 칼 제조할 때도 이 기술 씁니다. 모든 금속 제조나 고무 제조, 고무 제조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플라스틱 제조에도 씁니다. 고무판 같은 데도 합성 고무를 천연 고무 못지않게 탄성을 만들어내는, 안에 이제 동그란 알갱이라고 합시다. 대중소 이렇게 넣어줘서 어, 구리 기존에 만들어 놓고 구리 액상을 덮어요. 그러면 이제 그거 가지고 고무판 만들면 탄력이 세집니다. 이것은 이거는 어, 신발 밑창이나 어, 그다음 뭐 다른 데도 쓰일 때가 굉장히 많아요. 탄성이 세지면 뭐 자동차 타이어도 쓸 수 있고, 뭐 오토바이 타이어, 뭐 이렇게 어, 자전거 타이어라든지 모든 고무 계통에 씁니다. 이 고무에다가도 유리석영 코팅 제사라 유리막 코팅을 넣어서 제조하거나 여러 개 코팅 구조를 줄 수 있어요. 플라스틱에도 그럼 동일한, 그렇죠. 플라스틱도 그 안에, 안에 어, 알갱이들을 넣어주는 기술을 사용하는데요. 그렇게 해서 서로 틀린 금속 알갱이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 플라스틱 안에 뼈대가 금속 뼈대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coughs> 알루미늄 판 안에 아니 그 서로 안에는 스텐 뼈대가 들어가거나 서로 다른 금속의 알갱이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 기술도 사용하시는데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에요. 칼 제조할 때도 서로 다른 뼈대가 안에 들어가고 겉으로는 에, 그, 그 다음에 그걸로 칼을 만들 수도 있어요. 좀 강한 놈을 뼈대로 넣어주고, 비싸지만 싸, 싸면서 강함도 <laughs> 좋죠. 근데 강한 놈을 넣어주고 알갱이를 넣어서 그 다음에 압착을 해갖고 칼을 두드려 만들면 훨씬 좋은 제품이 나올 텐데, 여기다가도 유리석영 코팅 제사람 유리막코를 넣어서 제조합니다. 모든 칼 제조할 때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합성섬유 나일론이나 어, 이런, 그 다음에 모든 나일론 그, 그 실구조에 유리석영 코팅 제사람 유리막코를 넣어서 제조할 수 있는데 그것도 제 기술입니다.
어, 거기다가 금속 알갱이들을, 그 안에다 알갱이다 그러면 알갱이를 작은 구조로 금색, 은색, 다양색, 연색에서 서로 수십 가지의 다른 색들이 알갱이가 들어가서 컬러풀한 색깔도 만들어낼 수 있어요. 또는 아라미드 섬유다. 그러면 거기다가 금속 구조를 좀 넣어준다든지, 금속을 꽈갖고 넣어, 넣으면 더 강하다 그랬죠. 금속을 까가지고 안에다 넣어주고, 그것도 유리석영 코팅돼서는 유리막 굴러서 지죠. 안에다 알갱이, 금속 알갱이나 돌 알갱이, 그것도 돌 알갱이들을 넣어주거나 가루를 넣어줘서 어, 방탄 방, 방법으로 사용합니다. 아라미드 섬유 자체에다가 유리석영 코팅 사람 유리막 굴러서 여러 개 코팅 구조를 줄 수 있습니다. 카본 구조, 탄소 섬유를 아크릴 기반이 아니라 어, 어떤 합성 섬유 나일론 기반으로 만들면 더 좋다 그랬죠. 다른 합성 섬유로 만드셔도 제 기술입니다. 거기다가도 유리석영 코팅 된 사람 유리막 넣어서 제조한 아크릴 탄소 섬유라도 카본 소재 만들 때 카본 소재의 접합 구조에도 홈을 파서 접합하는 기술을 사용한다. 이건 pellicle 구조나 자동 어떤 어, 실리콘 웨이퍼 또 유리기판, 플라스틱 기판에도 사용합니다. 홈을 파서 접합하는 기술, 플라스틱 창, 플라스틱 창, 유리창을 결합할 때도 쓰고, 그 다음에 단열 어떤 단열 벽지 같은 거 서로 다른 종류를 접합할 때도 씁니다. 비닐 접합, 종이 접합, 종이 접합, 종이 박스 접합, 이런 모든 인조가죽 접합과 천연가죽 접합, 접합 구조에 사용, 피혁 접합에도 들어가고 자동차 의자 접합에도 사용합니다. 이 기술 사용하시면 홈을 파서 하는 건 나노 구조도 가능하고, 거기다가도 유리석영 코팅제 사람 유리막 코팅제를 인조가죽에도 넣고 피혁에도 넣고 이렇게 코팅제를 넣어서 제조한다. 이렇게 안팎으로. 그러면 굉장히 오래 가요. 제품이. 핸드백 같은 것도 이거 넣어서 제조하시면 되겠죠. 귀금속도 그렇고, 뭐 인쇄 잉크, 그 다음에 염색제 또는 그 페, 페인트 이런 데. 저도 그림 물감에다 유리석영 코팅 사람 유리막 코팅 백 퍼센트 넣어서 그림을 색이 틀립니다. 이 기술을 쓰시면 저기서 노루 페인트가 됐, 케이씨씨가 됐든 사마가 됐든 페인트 회사에서 쓰시면 안 됩니다. 엔진 오일 윤활유에도 쓰는데요. 이것을 지에스 칼텍스, 불스 원샷 이런 데서도 쓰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현대오일뱅크가 됐든 멋대로 쓰지 마시라고 말씀. 기술을 이렇게 멋대로 쓰시면 안 되죠. 종업원이 이게, 이게, 저기 내가 기술 어디다 팔았는데 그때 전화하시면 상금 받으면 어떻게 해요? <laughs> 돈 많이 걸어놨을 때 큰 배상 보세요. 어, 저기, 예, 현, 이렇게 해서 엔진을 윤활제도 넣고 오일 스테인 이런 데도 넣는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상금을 크게 걸어놨을 때가 문제죠. 저는 이제 하지 않고 소송을 직접 하지 않고요. 저쪽에 외국에 이제 팔았을 때 그쪽에서 이렇게 저 대신 소송을 할 것 같은데요. 이런 부분을 쓰시, 함부로 쓰시지 마시라. 나무개들 무단으로 쓰는 것은 그래서 도, 일종의 기술 부분이 무단 쓰시면 민형사 부분이 존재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 이런 부분 함부로 하시지 마시라고 후회하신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소송 안 해요.
기존에 절연 테이프 여기다가도 유리석유 코팅 사람 유리만코를 넣어서 제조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런 데도 제가 이렇게 뭐 대나무 매듭구조 만들고 링식으로도 bending식으로도 들어가면 파워가 세진다 그랬죠. 이 기술 쓰시면 지금 모든 뭐 회전축에는 다 들어가요. 뭐 배 회전축, 헬리콥터 회전축, 모든 회전축에 이 기술 들어가시면 돼요. 모터 회전축에는 다 들어가요. 변속기 회전축에도 들어가고, 여기다 약간 스크류식으로 이렇게 넣어주면 더 좋아요. 스크류 끝단을 좀, 그러니까 회전수를, 회전수가 똑같잖아요. 그래서 그 회전수를 끝단에 많이 넣어주면 회전 파워가 더 셉니다. 모든 땅을 파는 전동기구라든지 콘크리트, 뭐 나사에도 이 기술을 쓸 수 있는데요. 뭐 석고보드, 석고보드에 쓸 수 있어요. 예, 석고보드 같은 데도 이렇게 석고보드 피스, 이렇게 플라스틱 피스, 금속 피스에도 쓸 수 있습니다. 회전수가 똑같잖아요. 그래서 이게 끝에를 많이 준다는, 또는 넓고 중간 좁고 촘촘히 이렇게 둘 수도 있어요. 함포 같은 기술에도 안에 회전을 스크류 구조를 넣어주는데 이게 넓고 중간 좁고 촘촘히 하면 함포의 사정거리가 늘어납니다. 포신, 총신 다 되고요. 포신, 총신 만들 때 유리석영 코팅 사람 유리만큼을 넣어서 제조하고 안팎의 코팅 구조를 많이 줍니다. 그래서 열이 축적되지 않고 신속히 밖에 빠져나가는 구조, 미끄러진다는 거죠. 만들어주는. 그래서 항속거 굉장히 그, 그 포탄의 파워도 세지고 길이도 늘어납니다. 함포에도 이렇게 있다 그러면 포신이다. 포신, 총신 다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 bending 구조라도 링식으로라도 넣어주면 이것이 압력을 잘 견디고 멀리 쏠 수 있습니다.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현재 있는 아연강판, 비닐하우스의 아연강판도 이런 식으로 있다 그러면 이게 bending식으로 링식으로 이렇게 넣어준다는 거죠. 그러면 거기가 무게를 잘 견디는 농사용 아연강판이 되겠습니다. 뭐 다른 데도 다 돼요. 철사 같은 데도 넣어줄 수 있고요. 이런 고무줄 같은 데도 이렇게 넣어주면 간격별로 두터운 부분을 넣어준다는 거죠. 근데 링식으로 됐든 뭐 bending식으로 됐든 파워가 세진다는 기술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낚싯줄도 되고요. 그 다음에 뭐 그물, 그물 같은 거, 펜스, 펜스 이런 데도 되고, 중공업의 쇠밧줄 같은데 이런 데도 금속 밧줄에도 이 기술을 쓰, bending식으로 들어오면 세진다는 거죠. 거기다가도 유리석유 코팅 사람 유리만 굴러서 제조하면 훨씬 더 강해요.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뭐 그 엘리베이터 같은 데 보면은 여기다 섬유에다가 이렇게 그 철사를 한번 감아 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은 더 이렇게 그 어떤 강하게 지탱을 하는 구조가 되는데요. 안에가 이제 섬유가 들어가고 이렇게 거기다 철사 같은 거를 녹슬지 않게 유리석영 코팅 사람 유리만큼 넣어서 제조하거나 페인트 코팅, 페인트 코팅, 페인트 자체에다가 그걸 넣어준다는 거죠. 자동차 도장할 때도 자동차 자체 철판, 그 비행차, 비행체 이제 금속, 그럼 이제 제조 금속 배에도 유리석영 코팅 사람 유리만큼 넣어서 제조하고, 코팅 구조는 페인트 코팅, 페인트 자체에다 넣어서 그, 그 페인트 도장을 하고 그 위에다 여러 개 코팅 구조를 줍니다. 이걸로. 그럼 자동차가 처음부터 끝까지 새 것처럼 보이거나 어, 속도를 이렇게 바람이 들어왔다 그러면 미끄러지면서 속도를 빨리 같은 연료 대비해서 주행거리를 늘릴 수 있어요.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현대기아차에도 어, 볼보가 됐든 도요타든 하지 마세요. 미국 차든 지엠 차든 하시지 마십시오. 모터 이게 이런 데도 하고 <coughs> 여기다가 십자 일자잖아요. 약간 두터운 부분을 둔덕식으로 넣어주면 파워가 세집니다. 여기도 <coughs> 나사잖아요. 그래서 볼트, 볼트인데 이거 회전 간격을 위에 좀 넓게 줘주면 잠그는 부분에 있어서 잘 잠기고 잘 안 풀어집니다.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이에요. 회전 간격을 약간 사선으로 줘서 딱 잠기거나 안에 약간 두터운 부분을 넣어서 착각 하고 잠겨갖고 잘 안 풀어지는 이런 것도 만들 수 있어요. 수도 수전, 주방 수저 수전에 보면은 자꾸 풀어져서 짜증이 나죠. 잠궈도 또 풀어주고 잠궈도 또 풀어주고, 그럼 거기다가 약간 이게 이렇게 탁학 잠그는 식으로 이렇게 약간 두터운 부분을 넣어서 그것만 딱 넘으면 탁학 잠기고, 아니면 사람이 일부러 풀어주고 그런 식으로 어, 브레이크, 브레이크를 장치를 주면은 이렇게 잘 잠기고 잘 풀어질 텐데, 그 기술 쓰시면 제 기술. 얘는 회전 간격을 넓게 해주든가 아니면 약간 사선으로 살짝 해서 딱 잠겨가지고 잘 안 풀어지는 기술로도 쓸 수 있습니다. 모든 나사선 들어가는 데 기술을 쓰는데요. 수도 부품들 녹슬기 쉽죠. 자동차 부품, 항공기 부품들과 모든 산업용 부품에 배 부품들, 유리석영 코팅제 사람 유리막 넣어서 제조하시면 제 기술이에요. 자동차 타이어, 오토바이 타이어, 고무제품, 플라스틱, 철사, 철근 이런 데도 다 됩니다. 모든 금속 구조 쓰시면 비닐에도 쓸 수 있어요. 비닐이나 종이 박스, 골판지 만들 때도 쓰고요. 종이 만들 때, 이런 종이 만들 때도 써요. 색이 틀려집니다. 그 다음에 어, 합성섬유 실에도 쓰고 모든 실구조 다 들어갑니다. 카본 소재 같은 데도 제가 기존에 금속 뼈대로 가로세로 놓고 이렇게 금속 분말이나 이런 게 들어가거나 합성섬유 나일론 분말이나 기타 다른 합성 소재를 이렇게 뼈대를 넣어주거나 합성섬유 나일론이 뼈대로 들어갈 수도 있죠. 예, 금속 합성섬유 나일론 분말, 뭐 다른 것도 이게 다른 종류도 다 돼요. 이런 방식으로 합성섬유 카본 소재를 만드시면 제 기술이에요. 카본 소재 접합 구조를 홈을 파서 접합하는 기술을 쓰면 pellicle 구조에도 이것도 접합 기술, 플라스틱창과 플라스틱창, 플라스틱창 유리창 이렇게 접합 구조 쓰시거나 플라스틱창 방탄, 플라스틱창 방탄, 플라스틱 방탄 이렇게 들어가서 방탄 소재로도 넣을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얇게 여러 겹으로 접합 구조로 가서 투명도가 좋아져요. 거기다가도 홈을 파서 접합시키는 기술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플라스틱 자체에다가도 유리석영 코팅, 사람 유리막 코팅을 넣어서 제조한다. 그래서 그러다 코팅 구조를 여러 겹 줘서 비가 잘 안 맞게 그렇게 할 수도 있다. 이런 변속기다 그러면 변속기에다가 링식으로 두터운 부분을 넣어서 이렇게 하면 파워가 세집니다. 회전 파워가. 또는 이런 식으로 스크류 구조를 오래 써도 파손이 안 되는 자동차 회전축과 배 회전축, 헬리콥터 회전축 모든 회전축이 다 들어가요. 여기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어, 어떤 이런 스크류 구조를 넣어주면 좀 더 회전 파워가 세다. 오래 써도 파손이 안 된다는 보장 속에서. 이런 드라이버도 그렇죠. 드라이버도 이렇게 스크류 구조를 넣어줄 수 있다는 거죠. 끝에 딱 회전수를 더 많이 넣으면 더 좋아요. 이런 거 쓰시면 저기 드라이버에다 미니 전구를 달아, 미니 플래시를 달아가지고 보면서 이렇게 하면 좋을 텐데 그것도 제 기술입니다. 그 다음에 어, 이런 드릴 비트 여기다가도 이런데 모든 비트 종류에다가도 이렇게 끝에다 회전수를 많이 주거나 회전수를 넓고 중간 좁고 촘촘히 잘 파고듭니다. 땅을 파고들거나 뭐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런데 전동공구 이런 다 이것을 쓰시면 제 기술이에요. 모든 회전축에 이것을 쓸 수 있습니다. 변속기에 이게 밴딩 구조라도 링식으로라도 두툼한 부분을 넣어주면 회전파가 세진다. 이렇게 넣어주면 더 좋다. 또 변속기 구조에 두 개잖아요. 변속기가 아래로. 그러면 이제 어, 축이 여기서 밴딩식의 톱니바퀴를 둬요. 밴딩을 꽉 타이트하게 붙어있는 밴딩식으로 톱니바퀴를 주고 안, 안과 밖에 톱니바퀴 있는 구조를 좀 아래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잘 붙어 돌아다닙니다. 굉장히 파워가 세집니다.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밴딩식으로 톱니바퀴 있고 안에만 톱니바퀴 있는 원통형으로 만들어 놓으면 그래서 헬리콥터 같은 파워를 엄청나게 세게 회전축 회전을 돌려주고 배 회전축에도 들어가고 프로펠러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모든 이런 데 회전축에는 이게 다 들어갑니다. 남의 기술을 무단으로 사용하지 맙시다.